독보적인 속도로 상대팀 선수들을 따돌리고 터치다운을 성공시키는 이 남자. 엄청난 관중 앞에서도 상대 선수의 공을 무심한 듯 모두 받아쳐내는 이 남자.
The Army decided them to say P, but all I did was play Alabama.
지치지 않는 지구력으로 수염이 덥수룩해질 때까지 멈추지 않고 달리는 이 남자.
Jimmy, Bubba, bullets ran
지금 올림픽에 출전해도 금메달을 그냥 휩쓸어버릴 것 같은 만능 스포츠맨인 이 남자의 정체는 대체 무엇일까요?
So I was, I got more, more people joining.
오늘의 인생영화 천구백구십사 년작 포레스트 검프입니다. 우리네 인생처럼 어디로 흘러갈지 알 수 없는 가벼운 깃털 하나가 벤치에 앉은 남자의 낡은 신발에 내려앉으며 영화는 시작합니다. 깃털을 조심스레 집어드는 이 남자가 영화의 주인공 포레스트 검프입니다. 집어든 깃털을 여행 가방 안 그림책 사이에 고이 끼워 넣습니다. 포레스트의 여행 가방 안에는 여러 가지 물건이 보이는데요. 각 물건들은 포레스트가 살아온 인생을 대변하는 각별한 의미가 있는 것들입니다. 어떤 사연들이 담겨져 있는지 앞으로 하나씩 확인해 볼까요? 평균보다 낮은 아이큐에 굽은 허리 때문에 다리에 보조장치까지 달고 있는 어린 포레스트는 어머니와 단 둘이 살고 있습니다.
Mama's finally
You know, you are no special school to learn how to read You do your very best now.
어머니는 포레스트가 남들과 다르지 않다며 항상 자신감을 불어넣어주는 강인하고 다정한 여성입니다. 어머니가 포레스트에게 읽어주는 책은 큐리어스 조지라는 호기심 많은 원숭이가 주인공인 미국의 아주 유명한 동화책인데 영화 첫 장면은 여행 가방에 있던 물건 중에 하나죠.
I guess you could say me and Mom.
이 책은 마지막 장면에서 다시 등장하기도 합니다. 무려 팔십 년 전에 발간되어 지금까지 사랑받고 있는 미국의 고전 동화책이라고 하는데요. 각본가인 에릭 로스가 이 장면을 쓸 때 영화의 프로듀서인 wendy finerman에게 어떤 책으로 하는 게 좋을지 의견을 구했고, 웬디는 곧장 자신의 딸의 방으로 가서 책장에 꽂혀있는 오래된 큐리어스 조지 책을 발견한 뒤 그걸로 정했다고 하네요. 어머니의 바람과 달리 포레스트는 등교 첫날부터 스쿨버스에서 아이들에게 외면받습니다. 포레스트에게 자리를 양보하지 않는 소년 소녀는 사실 이 영화의 감독 robert zemeckis의 아들, 주연 배우 톰 행크스의 딸, 촬영감독의 아들, 그리고 제작자의 조카입니다. 게다가 스쿨버스 기사의 이름은 프로듀서의 딸의 이름이라고 하네요. 그런 포레스트에게 기꺼이 자신의 앞자리를 내어준 예쁘장한 이 소녀가 바로 여주인공 제니입니다.
I had never seen anything in my life.
Was Forrest Gump stupid or something?
제니는 포레스트에게 혹시 바보냐고 물어보는데 포레스트는 바보짓을 해야 바보라는 어머니의
Mama says stupid is as stupid does.
Peas and carrots.
말로 대신합니다. 영화에서 세 번이나 등장하는 포레스트의 유명한 이 대사는 Beauty is as beauty does라는 우리나라 말로 따지자면 마음이 고와야 여자지라는 영어 표현을 살짝 비틀어서 만든 대사라고 하는데, 이 표현이 미국 남부지방에서만 흔히 사용하는 표현이라서 미국 개봉 당시 남부지방의 극장에서는 이 대사가 나올 때마다 관객들이 실소를 터뜨렸다고 합니다.
Stupid is as stupid does, sir. Stupid is stupid does, miss. Stupid is as stupid does.
제니는 포레스트의 유일한 친구이자 단짝이 됩니다. 어느 날 돌멩이를 던지며 괴롭히는 아이들을 피해 달아나라는 제니의 외침에 포레스트는 보조장치를 단 불편한 다리로 달리기를 시작하고 자신의 첫 번째 재능을 발견합니다. 그것은 바로 자전거를 따돌릴 만한 엄청난 달리기 속도.
Believe me if I told
게다가 고등학생이 된 포레스트는 자동차보다도 빠르게 달릴 수 있게 되었네요. 괴롭히는 동급생들을 피해 근처 운동장으로 들어갔다가 풋볼팀 감독의 눈에 띄어 대학까지 입학하고 풋볼 선수가 됩니다.
독보적인 속도로 엄청난 활약을 하는 포레스트. 풋볼 경기의 룰을 모르는 포레스트를 위해 응원단은 런과 스탑이라는 플랜카드까지 만들었네요. 어느 날 제니를 만나러 여자 기숙사 앞으로 마중 나갔던 포레스트는 순수함에서 비롯된 오해로 제니의 썸남을 때리고 맙니다. 미안한 마음에 그냥 가려는 비에 젖은 포레스트를 자신의 방으로 몰래 데리고 들어가는 제니. 여기서 제니는 자신의 꿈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제니가 자신의 롤모델이라고 한 포크송 가수 조안 바에즈의 포스터가 벽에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제니의 것으로 보이는 기타가 하나 놓여져 있죠. 이후 제니는 플레이보이즈의 모델로 나섰다가 학교에서 퇴학을 당하고 스트립 바에서 공연을 하게 되는데요. 그때 이 기타를 가지고 부르는 노래는 밥 딜런의 Blowin' in the Wind입니다. 제니의 롤모델인 조안 바에즈와 밥 딜런은 반전운동을 하며 잠시 연인 사이로 지내기도 했다네요. 다시 기숙사로 돌아와서 분위기를 탄 제니가 포레스트를 유혹하지만 너무나 순수한 포레스트. 무사히 대학을 졸업한 포레스트는 군에 입대하게 됩니다. 입영버스 안에서 왠지 데자뷰가 느껴지는데요. 제니와 같은 대사를 하며 포레스트에게 자리를 내어주는 이 남자는 바로 포레스트의 두 번째 단짝이 될 버바입니다. 버바는 전역하면 새우잡이 배의 선장이 되겠다는 꿈을 가진 새우라면 모르는 게 없는 새우광입니다. 그런 버바의 새우 타령을 묵묵히 들어주는 유일한 사람인 포레스트. 훈련을 마친 포레스트와 버바는 베트남으로 나란히 파병을 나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댄 중위를 만납니다. 댄 중위의 집안은 미국이 참전한 모든 전쟁을 경험한 특별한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 하필 참전한 조상들은 모두 하나같이 전쟁 중에 전사했습니다. 그 때문에 전쟁 중에 전사하는 것을 영광이라고 생각하는 천상군인입니다. 매일 밤 포레스트는 제니에게 편지를 씁니다. 이때 히피가 된 듯한 제니가 버스를 타고 떠나는 장면이 잠깐 나오는데요. 이 영화는 처음부터 끝까지 포레스트의 나레이션과 그의 일 인칭 시선으로 묘사되는데 그래서 모든 장면에는 포레스트가 등장하거나 그의 주변 인물이 하는 얘기를 포레스트가 상상한 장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장면은 삼 인칭 시점의 묘사로 포레스트가 알지 못하는 사실을 관객에게 보여주는 장면이죠. 이러한 장면은 포레스트가 만날 수 없는 제니의 상황을 설명할 때만 극히 드물게 등장합니다. 여기 또 다른 제니의 모습이 등장하는데요. 길 건너편 극장에 상영 중인 영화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로만 폴란스키 감독의 악마의 씨입니다. 공포영화의 고전이자 기념비적인 작품으로 평가받는 영화인데요. 이 영화의 제작자가 바로 윌리엄 캐슬입니다. B급 공포영화 전문 감독이자 제작자인 윌리엄 캐슬의 열렬한 팬이었던 zemeckis 감독이 자신의 팬심을 영화에 녹인 것이라고 하네요. 한편 다시 베트남, 억수같이 쏟아지던 비가 그치자마자 적들의 총격이 시작됩니다. 갑작스러운 공격에 부대는 엄청난 피해를 입게 되고 댄 중위는 퇴각을 명령합니다. 이때 옆에 있던 버바가 포레스트를 향해 달리라고 외치네요. 또다시 느껴지는 데자뷰. 엄청난 속도로 달리던 포레스트는 순간 주변에 아무도 없다는 것을 깨닫고는 버바를 구하기 위해 다시 적진으로 뛰어듭니다. 버바를 찾는 와중에 발견한 부상당한 동료들을 하나둘 안전한 곳으로 데리고 나오는 포레스트.
그러다 다리에 큰 부상을 당한 댄 중위를 발견합니다. 명예롭게 죽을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며 자신을 놓고 가라는 댄 중위의 외침에도 아랑곳 없이 포레스트는 댄 중위를 들쳐매고 내달려서 목숨을 살려냅니다. 하지만 그토록 찾아 헤매던 버바는 너무 심한 부상을 당해서 그만 포레스트의 품에서 목숨을 거두고 말죠.
Known this was going to be the last. Hold on. Guess what?
엉덩이에 총을 맞은 포레스트와 두 다리를 잃은 댄 중위는 나란히 군 병원에 누워 있습니다. 포레스트는 순진한 얼굴로 아이스크림을 권하지만 댄 중위는 자신을 살린 포레스트를 원망하며 울분을 토해냅니다. 무료한 나날을 보내고 있던 포레스트는 우연한 기회에 탁구를 접하게 되고 자신의 두 번째 재능을 발견합니다. 그야말로 신기에 가까운 탁구 실력.
He was.
결국 미국 대표로 중국에 초청받아 친선 경기를 치르기까지 합니다.
The Army decided I should, so they said, worry my hand. But all I did was play bang is a China like within our hand.
그런데 이 장면에도 작은 에피소드가 숨어 있는데요. 포레스트의 뒤를 보면 세로로 걸린 중국 국기가 있습니다.
But all I did was play bang.
사실 촬영 당시 실수로 중국 국기를 거꾸로 달고 촬영을 했는데 편집할 때 이를 발견했고 특수효과팀이 별의 방향을 위아래로 뒤집어서 완성했다고 하네요. 전우를 다섯 명이나 구한 공로로 포레스트는 대통령으로부터 명예훈장을 받게 됩니다. 워싱턴을 방문한 김에 이곳저곳을 관광하던 포레스트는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한 무리에 이끌려 단상에 올라갑니다.
The streets was awful crowded and people loud and everywhere I
이곳은 다름 아닌 베트남 전쟁을 반대하는 집회가 열리는 곳이었고 사회자가 포레스트에게 베트남 전쟁에 대한 생각을 말해달라고 하는데요. 포레스트가 발언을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근처에 있던 경찰이 마이크 코드를 뽑는 바람에 군중들과 관객들은 포레스트의 발언을 듣지 못하게 됩니다. 저는 과연 포레스트가 전쟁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을지 관객들이 각자 상상해보는 재미를 주는 영리한 장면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발언을 마친 포레스트는 자신의 이름을 외치는 제니를 발견합니다. 극적으로 상봉하는 제니와 포레스트.
It was the happy.